아, 아무튼 간에 일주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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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Qué pasó?
아,
Attention, ya? Attention, siga.
아, 진짜 씨. 남미는 이래서 발전을 안 하는 거예요. 미친 새끼들 이거. 또라이 새끼들. 어? Fucking? 아, no thanks. <laughs> 아, 야.
Check, baby, check. $10, $10 en hotel, yeah? You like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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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동네 아주 아이. 아, 이제 콜롬비아 국경을 넘어서 에콰도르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에콰도르랑 콜롬비아 국경 지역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내일 넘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내일이 주말입니다. 국경 열었으면 넘어가고 아니면은 주말을 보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Ipiales.
Sí, Ipiales allá.
Muchas gracias. No boliviano? 네? 이것도 간다고 들었는데.
Ah, no, se va para Ipiales, a Ipiales.
Ipiales. Here?
Ahí.
Okay, muchas gracias. 진짜 신기한 게 콜롬비아는 치킨을 시키면은 꿀을 줘요. 꿀을 찍어 먹어요. 이 버스 내부에 등급이 나눠져 있네요. 앞에는 우등이고 뒤로는 고속이에요. 10시간 걸린다고 들었는데 14시간이 걸렸어요.
$1 al puente para ir a sellar.
Sí, sí.
Ahí cruza el puente y $4 al terminal Tulcán.
남은 돈은 달러로 환전을 하고. 아, <laughs> gracias. <laughs> 이 버스를 타고 이제 콜롬비아랑 에콰도르 국경으로 갑니다. $1. 아, 이거 도장 받고 나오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제가 새로운 여권이다 보니까 여권에 콜롬비아에 들어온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사느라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첫 번째 스탬프를 받았어요. 에콰도르 들어간 차가 많네, 생각보다. 어? 왜 막혀있냐? 어디로 가야 되냐? Here? So? 아, here. 아, 에콰도르, sí. Muchas gracias. 아, Tulum bus terminal?
¿Perdón?
Tulum bus terminal?
Al terminal.
¿Cuánto cuesta?
5 dolaritos. En el terminal lo pongo.
Ah, ¿dónde es esta bus? Autobús?
Al autobús, al terminal, 5 dolaritos le cuesta. Sí.
No cuatro?
No, cinquito.
Tulcán?
Sí, a Tulcán, $1.
$1?
Terminal.
Ok, Tulcán. Sí.
지금 검사를 겁나 빡세게 해요. 가방 다 꺼내라고 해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서 경찰이 다 하나하나 다 검사하고 있어, 가방을. 키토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산 유심이 되질 않아요. 하, 젠장. 6달러 날렸습니다. Bus? Treinta uno bus?
Ah, bus.
네? 잘 모르시는 것 같아. 뭐야? 왜 멈추지? 아, disculpe. Treinta uno? Bus? 뭐라고 하는지 전혀 못 알아들었어요. 근데 뭐 어디까지 데려다 준 다음에 거기서 택시를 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Sí, muchas gracias. 아니, 버스 기사님이 나를 떨궈주고 앞으로 쭉 가셨거든요? 저보고 일로 가라고? 근데 저도 앞으로 가야 돼요. 나 내리라고 해서 그냥 내렸는데 앞으로 더 갔어야 되는데. 아무튼 키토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에콰도르 국경을 넘자마자 보안 검사를 엄청 합니다. 진짜 국경 넘자마자 한 번 하고 버스 타고 오는 길에 세 번 했어요. 와, 가방 다 꺼내가지고 짐 다 꺼내고, 어떤 애는 콜롬비아에서 커피를 사왔어요. 커피 안에 마약 들어있나 커피를 다 뜯어. 그냥 커피 봉지 다 뜯었어요. 아니, 커피 좀 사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다행히 저는 막 몸수색은 안 했어요. 근데 뭐 다른 애들 조금 마약하게 생겼나봐 애들이. 그런 애들 가서 막 몸수색하고 어디 비밀의 방이 있더라고요. 글로 딱 들어가가지고 커튼 친 다음에 옷 벗고 막 그러더라고. 여기가 좀 더 치안이 좋은가? 콜롬비아보다? 오늘은 숙소 들어가서 쉬고 내일 한번 돌아다니면서 봐야겠어요. 저 멀리 보면 천사상이라고 있어요. 천사 달린 천사인데 저기 딱 산 꼭대기에 있잖아요. 근데 저기 마을이 있잖아. 저기가 그렇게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걸어 올라가면 무조건 털린대요. 저는 뭐 갈 생각은 없지만. 우와. 여기가 에콰도르에 있는 성당이에요. 엄청 웅장하다. 지금까지 봤던 남미 성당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Claro or Movistar?
Mamita, ese.
Ya, gracias, bye.
Okie dokie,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어제 넘어올 때 산 거랑 똑같은 건데 뭐 등록하는 과정이 있었나 봐요. 아, 아무튼 간에 일주일 4달러. 4달러.
Sí.
아, Coreano.
Ah, Corea.
야, oh shit. 오, 오, really? 오, 아, really? 오, 와,
Acá, sí, espera.
와, 우와, 우와, 오, 오, 야, 우와.
Oh. Allá, mire, allá hay papel. Ahí hay pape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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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ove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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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h? ¿Qué? <laughs> ¿Qué pasó?
아,
¿Ah?
이건 아니지. 아,
No.
잠깐만, 씨발.
What happened? Ah, ya. Siga nomás, señor, siga.
아, 나,
Attention, ya. Attention, siga.
아,
Hey, mister, excuse me. Attention, yes?
Attenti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ttention. Vaya nomás.
아, 나 진짜, 씨발. 와, 씨발, 사기꾼이었네? 이씨. 뒤에서 뭘 쏜 거예요, 나한테. 난 뭘. 아, 나 진짜. 아, 진짜, 씨. 우선 장소를 좀 옮겨야겠어요. 제가 에콰도르 키토가 위험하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특히 밤길 조심하라고. 아, 나 진짜, 씨. 우선은 장소를 옮기겠습니다. 뒤에도, 아, 짜증나 진짜. 아, 어? 비 오네? 아이씨. 아, 짜증나. 아, 비 오기 시작했어요. 이 공원에 와가지고 내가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하려고 했더니 비가 오냐? 안 되겠어, 여기. 키토 안 되겠다, 이 새끼들. 저기 사람들 다 막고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지나가는 비 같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을 하자면은 제가 유심칩을 샀잖아요. 유심칩을 사고 이렇게 내리막길을 내려오고 있었어요. 난 뭐에 맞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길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지나간 아저씨가 저한테 딱 지나가면서 네 여기 보라고, 네 뒤에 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나가시는 거예요. 근데 뒤에 보니까 새똥 같은 게 딱 맞아 있더라고, 한 이만큼. 그래서 아씨, 그냥 오늘은 내가 재수가 없는 날이구나 생각했어요. 근데 그 아저씨가 가면서 이렇게 주머니에서, 또 마침 주머니에 휴지가 있어. 주머니에서 딱 꺼내더니 휴지를 주는 거예요.
휴지 한 두 장 받았어요. 그리고 뒤에 오시던 분, 아까 제가 유심칩 살 때 옆에서 아이스크림 사 먹으신 분이에요. 분이라고 하지 말자. 그 씹새끼예요. 근데 그 새끼가 또 내려오면서 와, 어 하면서 또 주머니 뒤적뒤적 거리는데 휴지가 나와요. 그러면서 저한테 또 휴지 주면서 China China 하길래 아, 나 Korea다. 또 휴지 받아가지고 닦아주는데 자기가 더 닦아준다는 거예요. 딱 닦아주는데 내가 좀 전에 봤을 때보다 더 많이 묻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씨 뭐야, 내가 이렇게 많이 맞았다고? 근데 그 사람이 휴지로 더 닦아주면서 여기를 또 닦아줘 이렇게. 그 전에 제가 휴지로 이렇게 닦은 다음에 냄새를 맡아봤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똥 냄새가 안 나. 똥 냄새는 아닌데 뭐 시큼시큼한 뭐 이상한 냄새가 나긴 했어요. 근데 여기를 탁 닦아주는데 닦아주는 느낌이 아니라 묻히는 느낌인 거예요. 내가 거기서 뭔가 이상하다 느꼈어요. 어? 어? 아! 막 하고 있는데, 아니 그 휴지로 알잖아요. 이거 착 하면은 닦이는 느낌이어야 되는데 착 하는데 묻히는 느낌이 나는 거야 계속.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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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때 제 가방을 이렇게 뒤로 메고 있었어요. 이렇게 앞으로 안 하고 이렇게 옆으로 살짝 뒤로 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닦아주고 있을 때 제가 느낌이 쎄해가지고, 왜냐면 이 앞에 아저씨는 저를 이렇게 닦아주고 있는데 뒤에 아저씨가 닦아주는 느낌이 없어. 바로 가방을 열어서 제가 이렇게 앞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지갑을 넣어놔요. 그거를 아까 아이스크림 사 먹은 아저씨가 봤을 거 아니야. 근데 지갑을 다시 이렇게 넣어놓고 자크를 닫아놨는데 지갑이 없는 거예요. 딱 보니까. 그때 내가 아 씨발 사기구나. 아, 이 새끼들 지금 나한테 뭔가를 사기를 치려고 왔구나 라고 깨닫고 제가 아이씨 하면서 둘 중에 한 명을 딱 잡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옆에 있던 아저씨가 지갑을 툭 던지더라. 바닥으로 툭 던지더라. 그래서 내가 지갑 딱 주우니까 급하게 사라져. 개빡치네 진짜. 다행히 뭐 잃어버린 건 없으니까 그냥 옷만 더러졌으니까. 그 아저씨들 가고 내가 휴지로 아저씨 아저씨 하면서 이렇게 닦고 있으니까 옆에 있던 청년이 왜 그러냐고 주의하라고 attention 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진짜 정 떨어집니다. 에콰도르 오자마자 정 떨어져요 에콰도르. 아 짜증나. 한식집을 가가지고, 아, 저 한식 마켓을 가가지고 라면을 좀 사가려고 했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문을 닫았네요. 또 비는 그쳤어 이제. 아 살짝 온다. 아 나 진짜 빡치네. 화가 납니다. 화가 나. 아니 이러니까 여기 남미는 이래서 발전을 안 하는 거예요. 미친 새끼들 이거. 또라이 새끼들. 어떻게든 사기칠 생각만 하고. 솔직히 99%라고 하긴 그렇고 정말 과반수 이상의 사람들이 착해요. 뭐 물어보면 다 알려주고 더 알려주려고 하고 뭐 남미 여행을 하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사람들 정말 착하고 콜롬비아도 그렇고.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개같은 사기꾼들, 이런 새끼들 때문에 이 여행지, 아 말하는 입만 아프다. 씨. 사실 어제 국경을 넘어올 때부터 이 보안 검사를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좀 짜증났었는데, 아, 보안 검사를 좀 적당히 해야지. 아니, 그 마약 때문에 지금 심각하대요. 콜롬비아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마약을 밀수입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근데 내가 마약을 하게 생겼냐고. 생긴 걸 봐야지. 짜증난다 진짜. 사실 원래 에콰도르 와가지고 계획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트레킹도 하고 뭐 activity도 하고 뭐 이러려고 했는데 지금 마음이 싹 사졌어. 그냥 빨리 뜨고 싶다. 이거 보니까 그냥 짜증이 납니다. 이거 봐. 짜증이 나요 그냥. Hola. <laughs> 내일 바로 키토를 뜨겠습니다. 여기에 더 이상 있고 싶진 않아요. 아까 그 사기꾼들 보면은 전혀 사기칠 것 같이 안 생겼잖아요. 그냥 사기꾼의 얼굴과는 완전 다른 진짜 그냥 평범한 아저씨. 그러니까 사람 믿을 거 못 됩니다. 얼굴 믿으면 안 돼요. 얼굴, 그러니까 외형 보고 사람 판단하면 안 돼. 제일 일반적인 놈들이 이상한 놈들이에요. 나한테 냄새 나나 봐. 자꾸 내 바지 주위를 냄새 맡아 얘가. 비가 옵니다. 비가 와. 내 마음도 비가 옵니다. 이야, 밤에 보는 야경이 더 멋있네. 저기가 그 아까 말한 천사상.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센트로가 있는 중앙으로 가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오토바이 탄 사람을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두 명이 탄 사람 뒤에서 그냥 뻑치기 하고 지나간대요. 오. Hola. 어? Walking? 아, no thanks. <laughs>
Sex, baby, sex. $10, $10 en hotel, yeah?
Yeah.
You like a fucking, yeah? Yeah? You like fucking?
I don't like.
$10, 10.
Yeah, I don't like.
Yeah? Hi? En hotel.
I don't like. No me gusta.
Vamos, vamos, sí, en hotel.
<laughs> No me gusta.
Vamos, yeah?
Gracias. <laughs> Gracias.
Vamos, baby.
깜짝이야. 오. 지금 사주 경계하면서 걷고 있어요. 아니, 센트로인데 왜 사람이 없죠? 사람이 너무 없어요. 불안하게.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가? 아니, 진짜 문을 다 닫았어. 아니, 여기가 센트로인데 맛있어 보이는데?
Sí.
이 길거리에 화장실이 있네?
오, 이렇게 생긴 거구나. 저는 원래 길거리 음식을 선호하는 편인데 여기서 못 먹겠어요. 분위기가 너무 음산하고 이미 에콰도르 아까부터 어제 들어온 순간부터 느낌이 별로 안 좋았어요. 이게 케바케긴 한데 첫인상이 되게 많은 걸 좌지우지 하잖아요. 나한테 첫인상이 너무 안 좋은 곳이야, 에콰도르가. 제가 이렇게 생명력이 없어 보이는 남미 광장은 처음이에요. 멕시코부터 쭉 내려오면서 어떤 도시를 가든 큰 도시를 가든 작은 도시를 가든 광장은 항상 북적북적거렸거든요, 센트로는. 근데 여기는 쎄하다, 느낌이 쎄해. 아까 막 저기 나오자마자 만난 사람도 좀 그런 사람들이었고 느낌이 쎄해. 천사상이 여기서 가까이 보이네요. 분명히 에콰도르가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좋은 여행지였을 텐데 저한테는 또 다른 의미의 인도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가 인도 처음 도착했을 때 첫날 최악이었거든요. 정말 최악의 하루였어요. 근데 첫날만 최악의 하루였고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면서 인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2달 여행했거든요. 에콰도르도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별로였지만 저 내일 이동할 거예요. 바로. 더 이상 키토에 있고 싶지 않아요. 내일 이동하는 곳에서는 제발 좋은 일들만, 즐거운 일들만 생기기를 바라면서 그냥 KFC 먹겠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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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KFC 영업 끝났어요. 아니 왜 이렇게 일찍 끝나는 거야 영업이? 아니 씨, 다 영업이 왜 이렇게 일찍 끝나? 아직 8시도 안 되는데 다 영업이 끝났어요. 아까 KFC 앞에 아까 몸 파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막 잡아요. 이 동네 아주 이런 건물적인 느낌들은 너무 이쁜데. 와, Muchas gracias. 오늘 이걸로 대충 때우고 엠파나다를 사왔더니 강아지가 마중을 나왔네? 호스텔에서 한국분을 만났는데 다른 한국분도 어제 쇠똥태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여기서 엄청 유명한 범죄 행위더라고요. 그리고 키토에서 버스 타고 다니면 안 된대요. 제가 어제 올 때 버스 타고 왔잖아요. 무조건 우버를 타라고 하더라고요. 일반 택시도 안 된대요. 무조건 우버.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Adiós. 이 소고기 들어있는 소고기 감자국인데 우리나라 그 양송이 스프 맛이 나는데? 신기하네.
너무 맛있는데?
Gracias, gracias.
Muy rico.
Stop.
Chévere, gracias.